네, 안녕하세요. 목소리만 들으면 일억 갖고 단타 칠 것 같은 남자 단타개미 박씨입니다. 아, 오늘 이 종목은 도대체 왜, why 상한가를 갔을까? 자, 이런 궁금증을 가진 분들을 위해서 어, 일 분 안에, 아, 시간은 금이다. 일 분 안에 오늘의 상한가 종목을 분석하는 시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 일 상한가 종목 거래 대금 순서대로 내려서 하기 때문에 어, 제일 첫 번째부터 나오는 것들이 거래 대금도 많이 터지고 시장에 집중을 좀 많이 받았다. 이렇게 어, 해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트론입니다. 상한가 전율은요, 인도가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빠르게 늘자 러시아 백신의 자국내 사용을 살짝 어려워했습니다. 러시아 코로나 백신 관련주들이 급등했고요. 최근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어, 지금 이제 백신 말고 다른 백신 한번 써보자 이래가지고 많이 올랐던 것 같아요. 차트 자리 뭐 좋지는 않아요. 재무정보 안 좋지 않나? 자, 디엔씨 미디어입니다. 상한가 전율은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미국 웹툰 플랫폼 업체 경영권 인수 소식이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디엔씨 미디어 이 대 주주 작년 말 기준 아무튼 뭐 카카오 페이지래요. 이게 카카오 계열사인 카카오 엔터가 미국 웹툰 업체를 인수하면서 아무튼 뭐 이런 것 때문에 올랐습니다. 어, 지금 차트 자리 보시면 굉장히 높고요. 재무정보 어, 좋지 않은가 않지 않지 좋은 것 같은데. 자, 진원생명과학입니다. 상한가 전율은요, 코로나십구 백신을 개발 중인 국내 제약업체를 위해서 정부가 국고 육백팔십칠억 원 나를 좀 줬으면 좋겠다. 자, 이걸 투입하면서 어, 다섯 개 업체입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유바이오로직스, 셀리드, 제넥신, 진원생명과학인데 이 중에 진원생명과학이 껴있어요. 자, 차트 자리 나빠요. 재무정보 나빠요. 키다리 스튜디오입니다. 상한가 전율은요, 전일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북미 최초 웹, 웹툰 플랫폼 타마스 피엠 미디어, 아, 숨 좀 쉬자. 경영권 인수를 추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국내 웹툰 업체들이 투자자들로부터 주목을 받았고요. 차트 자리 일단 정구장 뚫었습니다. 재무정보 그저 그래요. 유유제약입니다. 상한가 전율은요, 오세훈 서울시장이 신혼 신속 항원 검사 키트 도입을 적극적으로 검토해달라고 촉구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 어, 기록했고요. 에스디 바이오센서는 지난해 세계보건기구로부터 유일하게 rapid 방식, rapid는 영어로 빠르다죠. 신속 항원 진단 키트를 긴급 사용 허가를 받았습니다. 에스디 바이오센서가 유통과 수출을 담당하는 곳이 바로 유유제약입니다. 유유 우는 거 아니에요. 지금.